누워서 예배드리지 않기. 다른 짓 하며 예배드리지 않기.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드리기. 휴대폰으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방해 금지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피씨나 티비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휴대폰은 잠시 꺼주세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하나님의 자녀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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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 듣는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이 땅 가운데 새해가 되었지만서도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그 아픔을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의 말씀은 아까 화면에 잘 보았지요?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에 따른 삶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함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율법은 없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때 귀는 쫑긋 눈은 초롱초롱하면서 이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저번 주에 열매를 보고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또한 꽃의 향기를 맡음으로 그 꽃이 어떤 꽃인지 알 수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맺는 열매를 보고 우리 친구들에서 나는 향기를 알고 우리 친구들이 어떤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어떤 친구인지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수 있는 최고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주님께 우리 친구들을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열매는 바로 성령의 열매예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이 내 마음의 가장 귀한 자리에 모실 때 맺을 수 있는 열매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열매예요. 성경에 성령 열매는 아홉 가지로 나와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함과 온유와 절제예요.
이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원하시는 열매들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이야기해 볼까요? 사랑과 기쁨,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이야기하여 평강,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라고 이야기도 하지요. 오래 참음과 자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친절과 선함과 이것은 또한 충성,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온유와 절제, 이같이 아홉 가지 바로 성령의 열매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열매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내 마음에 가장 귀한 자리를 모실 때 맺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열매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손에서 내려놓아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손에 쥐고 있는 것 중에 내려놓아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 저번 주에만, 저번 주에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꾸미려고 해요. 우리의 진짜 우리 안에 나타나는 그 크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모르고 우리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그 가장 아름다운 향기들을 알지를 못하고 우리를 꾸며내려고 하는, 우리를 인형 놀이하는 것처럼 그 인형의 옷을 입히고 그런 인형의 머리를 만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려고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아야 해요. 생명의 열매는 나의 힘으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똑똑하다고 맺을 수 있는 열매도 아니고요. 돈이 많다고 해서 맺을 수 있는 열매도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만 열릴 수 있어요. 우리 마음이 죄로 가득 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맺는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가득 가시, 가득 계실 때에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정말 내 마음에 가장 귀한 자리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실 때에 열릴 수 있는 열매들이에요. 사랑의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 사랑할 수 없었는데 용서할 수 없었는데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의 예수님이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향기가 나고 성령의 열매가 맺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도저히 참을 수 없었는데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니까 이제 나도 예수님 따라 조금씩 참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내 힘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맺을 수 있어요. 제가 아닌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닌 성령 하나님으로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질 때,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때 맺을 수 있어요. 여기 작은 씨앗이 있어요. 이 씨앗을 손에 들고 있으면 씨앗이 새싹을 돋을 수 있을까요? 손에 들고 있으면 새싹이 돋을 수 없을 거예요. 건강한 새싹을 돋기 위해서는 좋은 흙에 씨앗을 심어야 해요. 좋은 흙 밖에 있으면 좋은 땅과 멀어질 수, 멀어질수록 새싹에서는 좋은 건강한 새싹이 나지 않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 씨앗이 건강한 새싹을 돋기 위해서는 좋은 흙 속에 좋은 땅 안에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좋은 땅 안에 있어야 해요. 좋은 땅 안에 있는 것은 바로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 안에 있을 때보다 다른 곳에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렇게 좋은 땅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리 바깥에 열심히 좋은 땅에 보고 있는 것으로 건강한 새싹을 돋을 수 없어요. 우리가 말씀 밖에 있다면 좋은 땅에 있지 않아요. 건강한 새싹을 맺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성경책을 볼 때, 아, 저기에 성경책에 꽂혀 있구나, 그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동물원에서 동물을 구경하는 것처럼 그렇게 성경책을 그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안에서 나아갔을 때 우리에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모두 맺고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모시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말씀에 따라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한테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하셔요. 그럴 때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며 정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최고의 열매를 맺으며 또한 그 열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아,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 사랑을 느끼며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믿으면서 언제나 어느 가운데 속에서나 말씀으로 살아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배웠습니다. 정말 우리의 힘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 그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할 때 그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압니다. 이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여 주시옵시고, 이 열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그 영혼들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